황달 수치가 구로 떨어져서 금요일 오전 퇴원한다 해서 집사람 조리원에서 나와서 함께 병원으로 갔습니다. 퇴원 설명을 해주는데 재현이가 들어와서 설명은 직전 침대 돌려서 재현이 얼굴을 봤습니다. 건강한 모습에 미소가 나왔습니다. 셋째 아이인데 수유 교육하고 퇴원한다 해서 모유 준비한 것 줬는데 처음 먹는 엄마 모유라 그런지 남겼습니다. 집에 도착해서도 새근새근 잘 자는 재현이 다 숨겨있던 쌍꺼풀이 나왔습니다. 세 시간 후 잠자고 있는 똥글이 입 근처에 손가락 대니 우유 주는 줄 알고 고개를 돌리고 짜증을 냅니다. 밥 시간 되었는데 안 준다고? 이번은 아빠가 주는 분유도 먹다 조금 남겼습니다. 집에 와서 처음 기저귀 갈아주면서 거추 봤습니다. 태어날 때도 못 보고 산부인과에서 집사람도 저도 확인 못했는데 드디어 확인했습니다. 아빠와 놀아주는 똥글이 재미가 없었나 봅니다. 졸려서 그런지 짜증내고 있습니다. 똥글이는 먹고 자고시 하고 건강하게 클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도와줄게. 사랑해.